아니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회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실적만 놓고 보면 돈을 그냥 인쇄기처럼 찍어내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암페놀이라는 회사인데요. 근데 진짜 이상한 건 실적은 역대급인데 주가는 영 힘을 못 받고 있다는 겁니다. 뭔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오늘 이 미스터리한 기업 암페놀의 속사정, 저희 데이터 분석 전문가 박사님과 함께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이 숫자부터 좀 보시죠. 52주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5.02% 하락. 뭐 이 정도면 선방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제 질문은 그게 아닙니다. 아니, 실적이 그렇게 좋다면서요. 그럼 주가도 막 날아가야 정상 아니에요? 왜 전고점을 시원하게 뚫지도 못하고 여기서 빌빌대고 있냐는 거죠. 답답하잖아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지금 시장은 암페놀을 두고 이건 무조건 간다는 강세론자와 아니다, 뭔가 위험하다는 약세론자가 정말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아, 강세론자, 약세론자. 머리 아프네요. 그래서 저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도대체 뭘 믿어야 하는데요. 딱 정해주시면 안 되나요?
그래서 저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숫자, 그리고 그 이면에 숨어 있는 아주 미세한 위험 신호. 제가 오늘 객관적인 데이터만 가지고 딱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딱 세 단계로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그래서 이 회사 돈은 진짜 잘 버나? 재무 상태를 싹 까보고요. 둘째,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데 숨겨진 리스크는 없나? 위험 신호를 찾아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암페놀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가능한 시나리오 세 가지를 제가 직접 그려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이 회사가 정말 돈 버는 기계라는 별명이 과장된 건 아닌지 숫자로 직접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그 별명이 진짜인지 아닌지 너무 궁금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죠. 2025년 3분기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얼마나 늘었나 봤더니 무려 53%나 성장했습니다. 네? 53%요? 아니, 무슨 스타트업도 아니고 이렇게 덩치 큰 회사가 1년에 53% 성장이요? 와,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준인데요. 시장이 열광할 수밖에 없는 숫자네요. 아니, 근데 도대체 뭘 팔았길래 이렇게까지 성장을 한 거죠?
그 답도 데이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사업 부문별로 쪼개서 보면요. 다른 사업들도 잘했어요. 그런데 진짜 미친 듯이 성장한 곳이 딱 하나 보이죠? 바로 통신 솔루션 부문입니다. 성장률이 무려 96%, 거의 두 배로 뛴 겁니다.
이 거대한 암페놀을 로켓처럼 쏘아올린 엔진이 바로 여기 있었던 거죠.
통신 솔루션이 96%? 아니 잠깐만요. 박사님, 여기 CEO가 직접 IT 데이터콤 시장에서 성장했다고 하는데 이게 일반 시청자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아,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요즘 AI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잖아요. 빅테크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짓느라 정신이 없는데 바로 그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아주 핵심적인 연결 부품들을 암페놀이 공급하면서 대박이 터졌다는 겁니다. CEO가 직접 우리 AI 덕분에 돈 쓸어 담고 있습니다 하고 인정한 셈이죠. 와, AI 수혜주라는 건 알겠는데 근데 매출만 늘고 정작 남는 게 없으면 꽝이잖아요. 속빈강정일 수도 있으니까요. 이익은 얼마나 냈습니까?
매출만 터졌으면 제가 오늘 이 종목을 가져오지도 않았습니다. 순이익은 더 놀랍습니다. 월가의 똑똑한 애널리스트들이 암페놀 이번 분기에 주당 0.79달러 정도 벌겠네 하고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0.93달러를 찍어버린 겁니다. 이건 그냥 예상을 좀 뛰어넘은 수준이 아니라 시장의 예측을 완전히 박살내버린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이야, 정말 뭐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돈 버는 기계 그 자체네요. 잠깐만요. 박사님 얘기 듣다 보니까 저 진짜로 궁금한 게 생겼어요. 아니, 실적이 이렇게까지 완벽한데 도대체 왜 주가는 사상 최고가를 못 뚫고 있는 거냐고요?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뭔가 우리가 모르는 구린 구석이 있단 얘기 아닙니까? 이거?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거기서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바로 그 지점이 오늘 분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회사가 가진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성, 바로 경제적 해자가 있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성 안에서 내부자들이 위험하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 둘이 지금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는 거죠. 이 싸움에서 과연 누가 이길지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와, 해자와 내부자의 싸움이라 흥미진진한데요.
자, 먼저 이 회사를 긍정적으로 보는 쪽 강세론자들의 이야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왜 암페놀을 절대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이라고 부르는지 그 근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자신만만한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암페놀의 이 철옹성은 크게 4개의 단단한 기둥이 받치고 있습니다. 첫째, 핵심 사업인 커넥터 분야에서 사실상 과점 체제입니다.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세계 2위거든요.
아, 그러니까 경쟁자가 거의 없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둘째, M&A의 귀재입니다. 컴스코프 같은 거대 기업들을 사들여서 아주 기가 막히게 자기 것으로 만들어요. 셋째, 미래 먹거리를 정말 잘 챙겨놨습니다. 지금 가장 핫한 AI, 전기차, 5G, 안 끼는 데가 없어요.
와, 한쪽이 좀 부진해도 다른 쪽에서 받쳐주겠네요. 포트폴리오가 탄탄하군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핵심인데 주요 빅테크 고객사들이 암페놀 부품 없이는 아예 사업이 안 될 정도로 아주 깊숙하게 얽혀 있다는 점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뚫기 힘든 성이 맞죠?
이야, 듣고 보니 진짜 빈틈이 하나도 없네요.
이런 완벽한 회사에 도대체 무슨 위험 신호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완벽해 보이는 철옹성이 아주 미세한 균열의 신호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이 강력한 스토리를 정면으로 반박하는 데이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지분 구조부터 한번 보시죠. 이 회사 주식의 97% 이상을 누가 들고 있나요? 바로 거대 연기금, 자산운용사 같은 프로들입니다. 우리가 흔히 스마트머니, 즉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돈이라고 부르는 그 돈들이 이 회사의 미래에 압도적으로 베팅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죠. 아니, 잠깐만요. 이건 오히려 엄청나게 좋은 신호 아닌가요? 전문가들이 좋다고 앞다퉈서 사모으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이상한 점이 발견됩니다. 밖에서는 똑똑한 돈들이 이 주식을 미친 듯이 사 모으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 회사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는 내부자들은 정반대의 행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주식을 대량으로 팔아치우고 있었던 거죠. 부사장이 판 금액이 약 1,680만 달러, 우리 돈으로 230억 원이 넘고요. 회사의 돈줄을 쥐고 있는 CFO는 무려 3,690만 달러, 500억 원이 넘는 어치를 시장에 던졌습니다. 헉, 잠깐만요. CFO가 500억이요? 우리 돈으로 500억. 아니, 이건 그냥 보너스 받아서 집 사는 수준이 아니잖아요. 이건 뭔가 있다는 신호로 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와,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밖에서는 스마트머니가 들어오는데 안에서는 회사의 핵심 임원들이 빠져나가고 있다니 완전히 상반된 신호잖아요. 도대체 누구의 판단을 믿어야 하는 겁니까? 바로 그 질문 때문에 주가가 지금 쉽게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신호들을 가지고 우리는 암페놀의 미래를 어떻게 그려볼 수 있을까요? 제가 세 가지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를 제시해 드릴 테니 어떤 미래가 가장 현실적일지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드디어 결론의 시간이군요. 귀를 쫑긋 세우고 듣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가장 장밋빛 미래, 강세론자들의 꿈이 실현되는 그림입니다. 바로 암페놀이 AI의 제왕으로 계속 군림하는 세상이죠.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려면 먼저 AI와 데이터 센터 시장이 지금의 열기를 넘어 폭주해야 합니다. 두 번째, 최근에 사들인 거대 기업들을 완벽하게 소화해서 시너지를 폭발시켜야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시장이 내부자 매도 그건 그냥 개인적인 사정이겠지 하고 가볍게 무시해주는 겁니다. 오직 압도적인 실적만 바라보는 거죠.
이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진다면 주가는 180달러를 향해 날아갈 수도 있다는 거군요.
좋습니다. 그럼 반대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두 번째는 정반대의 미래, 약세론자들이 우려했던 악몽이 현실이 되는 시나리오입니다. 내부자들이 보냈던 그 위험 신호가 진짜였음이 드러나는 경우죠.
이 시나리오는 이런 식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야심차게 인수한 기업이 오히려 짐이 되면서 이익률을 갉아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AI 말고 다른 사업 부문, 예를 들어 자동차나 산업시장이 침체에 빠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 아, 그때 그 임원들이 판 이유가 있었구나 하는 말이 나오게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가는 130달러 선까지도 각오해야 할지 모릅니다.
천국과 지옥을 오갔네요. 그럼 박사님이 보시기에 현재 데이터로 판단할 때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무엇인가요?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그것입니다. 폭등도 폭락도 없는 지금처럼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는 그림이죠.
이 시나리오에서는 96% 같은 비현실적인 성장은 더 이상 없지만 여전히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견고한 성장을 이어갑니다. 회사는 하던 대로 묵묵히 제 일을 하고 시장도 그 가치를 꾸준히 인정해주는 가장 평범하지만 안정적인 미래죠.
이 경우 주가는 대부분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150달러 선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말씀이시군요.
자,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나왔습니다. 시장은 암페놀을 AI 시대에 절대 무너지지 않을 철옹성이라 부르며 환호합니다. 하지만 그 성 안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를 쥐인 사람들은 조용히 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외부의 환호성과 내부의 침묵. 여러분은 어떤 신호를 믿으시겠습니까? 그 판단에 여러분의 계좌가 달려 있습니다. 오늘 분석 감사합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